문어 좀 먹을까요?
그래, 문어가 이제 문어 포커스 맞추면 돼.
네, 얘는 조금 있으면 되니까
네네네. 뭐가?
제가 머리를 잘라드릴게요. 여기는
아, 내가 자를게.
여기는 언니 다리 안 먹는데요? 문어 아니, 머리 먹는데.
머리. 왜? 머리가 훨씬 영양소도 많고 너무 정말 맛 자체가 달라요. 그래서 선장님들 잡아와서 이렇게 데치잖아요. 다리는 무조건 맨 마지막에 드세요. 머리랑 이렇게 이런 내장 먼저 드세요.
아.
내장. 오!
수족구 위에 나무랑 이거 잘라 드세요.
내장 좀 보여줘. 내장 먹는다고? 내장만 뜯어봐봐.
이거 한번.
아, 내장.
언니 뭐 하는 거야?
내장을 밀착 취재하는 거야 지금.
아니 너무 너무. <laughs> 오늘 좀 길게 한번 가볼게요. 쭉.
아, 칼질 잘하네.
우와, 진짜 언니 잘하신다.
야, 내장 좀 줘봐.
요요 나봐.
내장만 먹어본다며.
그래, 이거
예.
내장 퍼먹기.
둥근 거 영자 언니 이거 딱 드리자.
자, 이거 너무 많아가지고.
여기 요 채로.
이걸로 하면 되겠다.
자, 하나.
오케이. 응, 응.
우와.
선장님들만 드신다며. 오, 이거 귀여워.
혹시 언니들 못 드실까봐 되게 바짝 발라냈네요. <laughs> 남편이.
자, 여러분 지금 두 개 나왔습니다.
오,
싱싱한 건 사실 안에
두 개 나왔어요.
두 개.
많이 드세요.
안에.
없어요, 이제.
예, 예.
문어 내장.
동해에서 배를 가지고 있는 선장님들만 먹을 수 있다는 문어의 내장을 맛보기로 하는데.
자, 한번 자, 하나씩 드셔보세요.
하나씩.
와.
먹자.
자, 드십시다.
자, 민무술으로만 먹으면은 뭐.
그럼 잠깐만 기다려. 제가 먼저 볼게요.
뭐라고?
<laughs> 자연스럽어요.
자연스러웠다.
굉장히 자연스럽어요.
재수가 같이 먹자.
네, 저도 먹어야 돼요, 그러면.
한번 드셔보십시오. 언니 빨리, 화정 언니랑 영자 언니 빨리 먹어봐요.
고소해 언니.
고소해. 진짜 신기하게 이게 부위가 다 맛이 다르더라고요.
야.
선장님들만 드신다면 내장. 고소, 고소, 고소. 고소.
너무 연하지? 야, 이런 건 진짜 살아생전 처음 먹는 것 같아.
여태까지 문어 헛먹었네.
그래.
비싼 돈 주고 엄청 먹었는데.
이거 머리 다 드시고 그 다음에 다리 드세요. 진짜.
야, 그야말로 문어 막 진짜 질긴 것만 먹었어.
그리고 여기는 어떻게 부드럽니?